나마스테. 안녕하세요. 무자극 영혼의 힐링 채널 스타씨드입니다. 제 채널에 산책 토크나 스타씨드 라디오에서 spiritual한 성장을 위해 떠났던 인도의 경험들을 조금씩 이야기한 적이 있어요. 언제 자세히 이야기할 시점이 오겠지 하고 맘 편히 기다리던 찰나에 우연히 하드를 정리하다가 잃어버렸다고 생각하고 포기하고 있었던 인도의 기록들의 반 정도를 발견하게 됐어요. 개인적으로 너무 올리고 싶은 인도 이야기를 오늘에서야 올리게 됩니다. 깨달음이나 영성 쪽 공부를 하는 분들은 예전에 저처럼 막연하게나마 인도 여행을 꿈꾸는 분들이 계실 거예요. 저 또한 외국 여행을 많이 다녔지만 인도는 마음 한켠에 자리 잡고 있는 미지의 장소, 하지만 좀처럼 발걸음은 떨어지지 않는 그런 곳이었습니다. 하지만 하나 확신이 있었던 것이 인도는 불러주는 사람만이 갈 수 있다라는 어디선가 주워들은 말이었죠. 언제 나의 타이밍이 오면 고민 없이 발걸음이 떨어질 거야 라는 그런 마음을 간직하며 막연한 그때라는 것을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그리고 마침내 1년 반 전쯤에 인도가 부르는 소리를 듣게 되었습니다. 어떤 책이나 매체에서 갑자기 자극을 받은 것도 아닌 정말 아무것도 없는 평범한 일상에서 인도를 가야겠다라는 마음이 갑작스럽게 폭발했고요. 아무런 준비 없이 목적지 두 개만 정하고 비행기에 몸을 실었어요. 오늘 보여드릴 영상과 사진은 그 인도에서의 기록 그리고 설명을 위한 참고 자료들입니다. 사진과 영상을 반밖에 찾지 못해서 반쪽짜리이긴 하지만 제가 보고 경험한 인도를 보여드릴 수 있어서 너무 기쁘네요. 베프랑 조용히 방에서 맥주 마시면서 영상과 사진을 함께 보며 설명하듯 그 첫 번째 이야기를 시작합니다. 오늘 영상이 깨달음을 위한, 자신을 돌아보기 위한 그런 인도 여행을 꿈꾸는 분들에게 간접적으로 저와 함께 여행을 다녀오는 듯한 기분 좋은 영상이 되길 바랍니다. 인도에는 관광과는 크게 무관한 정말 성스러운 에너지를 갖고 있다 알려진 몇 개의 도시가 있습니다. 그 중에서 제가 택한 곳이 인도의 북쪽의 두 개의 도시이고요. 이름은 바로 리시케시와 다람살라입니다. 이 두 도시 중 제가 사진과 영상을 찾게 된 곳은 다람살라의 기록입니다. 그럼 그곳으로 함께 날아가 보겠습니다. 다람살라는 티벳의 달라이라마가 중국의 티벳 압박과 살해 위협을 피해 피신한 도시입니다. 불교의 진원지인 인도가 고심 끝에 달라이라마여, 중국의 위협 걱정 마시고 앞으로 여기서 편하게 지내세요 라고 달라이라마에게 내어준 도시가 바로 이곳 다람살라이고요. 티벳의 대장, 티벳 불교의 상징인 달라이라마가 이곳에 자리를 잡게 되자 자연스럽게 그를 따르는 티벳 사람들, 그리고 목숨을 걸고 중국의 감시를 피해 탈출한 티벳 사람들이 모여 오늘날까지 인도의 작은 티벳으로서 그들의 전통을 지키며 살아가고 있습니다. 이곳은 티벳 사람들이 너무 많아서 인도 같은 느낌이 없고 도시의 문화 전반적인 분위기가 티벳의 도시 하나를 그대로 옮겨 놓은 것 같은 착각마저 불러일으킵니다.
티벳 불교의 상징인 달라이라마, 그의 집과 그의 사원이 이곳에 있으며 티벳 불교를 경험할 수 있는 다양한 센터와 프로그램들이 있어 이곳 또한 인도의 성지 중 하나이며 깨달음을 위한 도시로 알려지게 되었습니다. 이곳의 대표적인 불교 수행 센터인 투시타, 그곳이 제가 매일 방문하며 명상을 했던 곳이자 친구들과 함께 시간을 보냈던 영적 본부 같은 곳입니다.
이 투시타 센터가 어떤 곳인지 홈페이지 들어가 봐서 같이 한번 살펴볼게요. 이렇게 홈페이지 들어와 보면 먼저 소개하는 이런 카테고리가 있어요. 그래서 한번 살펴보면 Our Spiritual Guide 해서 이 투시타의 대장 3인방이 나오고요. 그리고 가장 큰 맏형이 바로 달라이라마가 되겠습니다. 그리고 프로그램들이 굉장히 다양해요. 이곳에서 운영하는 불교와 명상, 이 깨달음에 관련된 프로그램이 다양한데 그 중에서 가장 인기 있는 코스가 바로 지금 Introduction to Buddhism 코스가 있어요. 그러면 이 코스에서 우리가 무엇을 배울 수 있는지를 한번 살펴보면 먼저 The Mind and Emotions, 그래서 마음과 어떤 감정에 대한 부분, 그리고 제 채널에서도 많이 소개된 카르마에 관련된 게 있고, 그 다음에 Rebirth에서 다시 거듭나서 태어나는 부분, 그리고 Love and Compassion, 사랑과 자비, 그리고 Nature of Reality 해서 이 현실의 본질에 대한 그런 부분을 공부할 수 있게 됩니다. 묵언 수행으로 일주일을 진행하게 됩니다. 그리고 뭐 다양한 또 코스들이 있는데 여기 drop-in session이라고 있어요. 그리고 Daily Guided Meditation 있는데 이게 바로 제가 매일 아침에 참여한 그 meditation 코스가 되겠습니다. 이것은 오픈 수업으로 진행되기 때문에 누구나 참여가 가능하고요. 그리고 무료예요. <laughs> 그게 제일 큰 장점이죠. 그래서 이곳을 방문한 사람들은 대부분 이 투시타의 어떤 한 코스는 무조건 등록을 하건 아니면 이 Daily Drop-in Meditation 코스를 하건 이곳을 어떤 본부, 이 다람살라라는 지역의 본부로 이용을 하고 있는 게 사실이고요. 여러분들도 이 다람살라 지역을 가면 분명히 이곳을 메인 본거지로 삼게 될 거예요. 여기가 투시타의 정문이고요. 이 정문을 따라 들어가면 작은 오솔길이 나오는데 오솔길 끝이 투시타의 메인 빌딩이 나옵니다. 옆에 친구들 보이시죠? 친하게 지냈던 친구들과 함께 아침 drop-in class 가고 있는 길입니다. 이 길이 가는 길이 아니고 이미 센터 안에 들어온 거예요. 들어왔는데 이렇게 길들이 이런 느낌으로 펼쳐져 있고요. 투시타 드디어 메인 건물로 들어왔네요. 좌측은 화장실, 뭐 세탁실 그런 게 있고 오른쪽은 메인 식당이에요. 그리고 정면에 보이는 분홍색 건물 있잖아요. 그게 도서관이라서요. 여기서 책을 불교 관련 서적 그리고 spiritual한 서적을 얼마든지 보실 수 있습니다. 주변 느낌 중에 하나인데 이렇게 초록색 풀들이 많이 있고 이렇게 불상이 있는 이런 장소도 있고요. 그리고 이번 영상으로 이곳이 어떤 느낌인지 또 한번 살펴볼 수가 있는데요. 주변이 이렇게 울창한 산으로 돼 있어요. 엄청 오래된 나무들이 이렇게 쭉쭉 뻗어 있고요. 이 산에는 수백 마리의 원숭이가 살고 있습니다. 그래서 투시타 센터 안에서도 원숭이를 얼마든지 쉽게 보실 수 있고요. 조심하셔야 돼요. 그리고 이렇게 혼자 멍 때리는 남자, 저기 뭐 혼자 적고 있는 여자 보이시는데 전부 다 수행의 일환입니다. 그리고 이 투시타 센터 안에서는 절대 정숙이고요. 그리고 이렇게 나뭇가지들의 티벳 그 성스러운 깃발들이 이렇게 보이고, 이 앞에 친구는 친했던 친구인데 다리 다쳐서 이렇게 한쪽 다리를 걷고 있어요. 미끄러져서 <laughs> 다쳤어요. 지금 이 나무에서도 깃발이 보이고, 이 아래의 길이 투시타 센터에서 시내로 내려가는 지름길이에요. 그래서 주로 택시를 타고 이동하긴 하는데 걸어가고 싶은 사람들은 이 길을 따라 걸어가면 조금 빨리 도착할 수 있어요. 근데 거리가 꽤 됩니다. 친구랑 같이 그 길을 통해서 이렇게 시내로 내려가는 길인데요. 원숭이 많다고 했는데 바로 원숭이 보이시죠? 이렇게 쓰레기가 좀 쌓여 있으니까 원숭이들이 또 여기 내려와서 쓰레기 뒤져서 먹을 거 먹고 있어요. 원숭이가 정말 정말 많아요. 그리고 이 번식기 이런 게 되면 너무 날카로워져서 사람들도 막 공격하고 그러더라고요. 여자들 막 이렇게 할퀴고 가고 그런 것도 몇 번 봤고 도와주기도 하고 그랬었어요. 그래서 좀 조심하셔야 돼요. 시내 도착했습니다. 그래서 시내 도착하자마자 시내 안에 있는 조그만 절에서 이거 이름을 까먹었는데 아무튼 이걸 돌리고 있는데요. 이거 한번 돌릴 때마다 경전을 한번 읽는 거랑 같다는 그런 의미가 있겠죠. 그리고 왼쪽에 보면 시내 느낌이 조금 더 보이시잖아요. 상점들도 많고. 시내길은 이런 느낌인데요. 여기서 에피소드가 하나 있어요. 불쌍해 보이는 모녀가 애걸을 하면서 며칠 동안 굶었다고 간단하게 먹을 것 좀 사달라고 해서 친구랑 고민하다가 슈퍼에 들어갔더니 슈퍼를 통째로 옮겨 담는 거예요. 그래서 그냥 간단하게 몇 가지만 사오고 도망치듯 나온 적이 있었어요. 너무나 많아요, 그런 사람들이. 이거는 또 어떤 높은 지대 식당이었던 것 같은데 이 다람살라라는 지역이 어떤 느낌인지 보실 수 있으실 거예요. 정말 아무것도 없어요. 그냥 산이에요. 산 꼭대기. 그리고 여기는 그 다람살라의 달라이라마의 메인 절이 있잖아요. 그 메인 절을 방문한 곳입니다. 투시타랑은 틀린 곳이에요. 여기는 다람살라 시내에서 이동해서 갈 수 있는 곳이에요.
인도가 힌두교 베이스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이 티벳 불교의 이런 디자인적인 요소나 아니면 성물들 같은 게 많이 틀리기 때문에 인도 사람들에게는 관광지처럼 느껴지나 봐요. 그래서 방문하는 분들이 꽤 많이 있는 걸로 알고, 또 기본 힌두교가 불교와 또 연관이 있기 때문에 존경의 의미로도 많이 방문하시는 것 같아요. 지금 보이시는 거는 만다라 중에서 가장 유명한 만다라인데, 이상순 씨 타투 소개할 때 제가 말씀드린 그 내용과 관련된 아주 아주 성스러운 만다라입니다. 아무튼 저 만다라 그림은 모래로 그린 거죠. 그래서 저게 일정 기간이 끝나면 저 모래를 다 손으로 흐트려요. 그리고 우리가 보기에는 망쳐버리는 것처럼 보이는데 아무튼 망치는 건 아니고 그렇게 용도를 끝내는 거고요. 여기 이곳의 대장인 달라이라마가 보이십니다. 불교가 대부분 비슷한 느낌을 주긴 하는데 또 디테일하게 보면 낯선 것들이 많이 있어요. 저희한테도 불교는 익숙하잖아요. 근데 좀 낯선 느낌이 많이 있더라고요. 좀 전에 보여드린 그 만다라 같은 그 만다라가 벽에도 이렇게 그림으로 그려져 있고요. 저 만다라를 통해서 우주에게 직접적으로 이 지름길 같은 느낌으로 기도를 전달할 수 있다고 알려져 있고, 만다라의 문양 자체에 신비로운 힘, 그런 것들이 많이 있다고 해요. 이 관련 내용은 이상순 씨, 이효리 씨 타투 소개한 거에서 봐주시면 될 것 같고, 지금 보이시는 거는 티벳 스님들 공부하는 모습인데요. 이거는 특정 시간에만 이분들이 공부하는 모습을 공개합니다. 그래서 매일 이렇게 편하게 볼 수 있는 건 아니고 특정 시간에만 직접 이렇게 가까이에서 공부하시는 모습을 볼 수가 있어요. 이곳이 시내에서 조금 높은 지역에서 찍힌 영상인데 어떤 느낌인지 대충 아시겠죠? 시내에 직접 들어가면 이렇게 소들도 막 걸어 다니고요. 이렇게 뭐 호객하는 사람들도 있고 그냥 이런 느낌이에요. 그리고 다람살라의 전체 도시 느낌을 보실 수 있는 영상인데 이렇게 산등성에 저렇게 드문드문 건물들이 있어요. 시내도 저런 느낌이에요. 좀 전에 봤던 시내도. 이 푸른 산 너머 뒤를 자세히 보시면 히말라야도 보이고요.
Just how to pay attention to what we are doing while we are doing it without commentary. And this is an enormous relief for the mind. And it also helps us to become so much more aware of what is actually going on inside us and outside us. If people really learn how to be more aware and more conscious, And inner joy naturally arises, and a sense of being present, which is the only time we have anyway.